아니, 너 나와도 되는데? 인사해.
안녕하십니까, 우리.
아니, 안녕하십니까 말고 빨리 다시 해봐.
아이,
어, 괜찮다. 과제를 위해서 충전 케이블을 샀습니다. 풀 언박싱.
여보세요? 응?
그래서 뭐 먹을래?
뭐 먹을래? 치킨 햄버거.
너는 뭐 먹을래?
난 그냥 아무거나 먹게.
너 치킨 먹으면 배 안 아프겠어?
아니, 왜 아픈지 안 아픈지 실험인데?
내가 햄버거를 진짜 하루에 한 두 개씩 먹은 것 같아. 아니, 하루에 두 개가 아니라 한 이 일에 한 번씩 먹는 것 같아.
그럼 치킨? 그럼 치킨?
나 치킨 비비큐 아니면 안 먹어.
그럼 뭐였는지 보자.
황금 올리브 아니면 안 먹어.
아니, 그 씨발, 그 후라이드밖에 없는 거 뭐가 맛있다고?
후라이드가 맛있는 거지. 야, 매운데?
했다고?
응.
소스 뭐 있어?
핫소스. 매워.
치킨 괜찮은데? 치킨이 나온 것 같아? 피자가 나온 것 같아?
이거 괜찮아.
하나 고른다면?
피자.
응?
안 그래?
난 치킨.
왜?
치킨을 좋아해서 그런가?
너 치킨 못 먹잖아.
아니, 내일도 배 아프면 진짜 이건 이제 닭 못 먹는 거다, 맞지?
응. 닭이 문제야?
응. 아니, 튀긴 게 문제인 건가?
뭔가 어제랑 오늘이랑 다른 게 없다.
뭐? 우리?
<laughs>
아니야, 근데 우리 지금 만난 지 두 시간밖에 안 됐어.
우리 지금 앞으로 지금 오후 여섯 시니까 한 다섯 시간 남은 거네?
응.
이걸 많이 남았다고 할 수 있나?
아, 장준혁을 불렀어야 됐나?
준혁이?
어.
왜 텐션 너무 낮아?
아니, 너 이거 치트키.
야, 맞긴 해. 준혁이가 필요해.
응.
너도 그래도 장준혁 있으면 편할 거 아니야.
뭐, 아, 그거 하는 거?
응.
왜? 근데 나는 딱히.
야, 워킹 슈즈 좀 굴리면 준혁이 잘 굴릴 거 아니야.
음,
준혁이가 이 영상을 볼까?
우리 거?
응.
아니.
다 먹었지? 아, 된 거 같아.
어, 다 했다.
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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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는 저 워킹실에 있는 시온관 지하 삼 층입니다.
말을 해, 말을. 찬영. 저를 만났습니다. 찬영이 축하합니다. 저가 과제 소스가 쓰인다고 하네요.
왜? 아니, 이것도 그렇게?
나 브이로그야 이거.
아, 부끄럽잖아.
왜 내가 뭐 하는지 몰리는 건데.
야, 그럼 너도 영상에 나올래? 그래, 시간이 절약되지 않을까?
아, 그래서 난 되겠는데. 도와줄까?
이렇게 두 개 어떤가요?
내가 이걸 입으라고?
아,
내가 이걸 입어 그러면?
어때? 제일 근데 경선인데?
어, 괜찮아.
됐다.
천명이 이 색깔 진짜 안 어울린다, 근데.
어제 네 옷인데 네가 하는, 네가 하면 되지 뭘. 누가 생각한 대로 안 돼. 아니, 시작도 안 했어. 너무 큰데?
그래도 저거는 기분 탓이야.
아니야, 서린이 이게 더 작아.
아, 근데 이거 너무 작다.
아, 그래? 그냥 워킹하는 건데?
야, 이제 뭘 하면 되는 거야?
아니, 너무, 뭐하지?
그거 아직.
로고 여러 개 했어.
그걸 하는 거 아니야?
어. 뭐라지? 아, 설정을 해놨다.
평소에 좀 했어야지, 정찬아.
그러니까. 뭐라지? 지원아? 얘도 도와주기로 했잖아.
음, 맛있다.
맛있어?
안녕.
아,
너도구나.
응. 교수님께 영상 편지 이런 거 해.
교수님, 제가 편집을 못해서 영상이 아무리 안 좋아도 이렇게 이틀 정도 걸려가지고 열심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
교수님, 제가 증인으로 할게요.
진짜 너무 어렵습니다, 교수님.
찬영이 지금 하루 종일 찍고 있는데 쓸 영상이 없는 건 사실이에요.
이것도 천만 원 나왔는데?
나 무슨 옷 하나 갈아입고
십삼 분.
그러니까 십삼 분.
할 수 있어.
옷 하나 갈아입고 될까?
인정?
이거 그거잖아. 아, 나 피곤할까? 아, 그런 게 낫겠지.
저는 지금 정찬이의 노예로 일하고 있습니다. 지금 그거 뭐야?
뉴욕 치즈케이크. 이상한 나라 솜사탕.
응. 두 번째 베라 먹방.
지금 우리가 가요 두개 사이즈.
아니야, 넌 그거 쓰면 안 돼.
아, 나 노 사이즈 마무리 하면서 지금 좀.
아몬드 봉봉입니다. 거기 있어.
아, 바지 씨발 존나 허리네 진짜 계속. 어.
욕하지 말어.
뭐 이 새끼야?
드디어 학교에서 모든 걸 끝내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.
하, 나도 우리 집이었으면 나도 찍었으면 우리 집까지 한 다섯 시간 걸리니까.
아니야, 집에서 할 거 없어. 내가 집인데 왜 학교 왜 왔겠냐, 그러면.
나였으면 숙박했을걸?
빵이 쉽냐고. 하고?
아빠도 대가리 깨지면 네가 책임지냐고.
어, 알았어, 알았어. 해봐. <laughs>
너 존나 미끄러워.
아니, 아파 보인다.
야, 재밌겠다.
하나 더 해줘.
어, 아, 진짜 재밌긴 재밌어, 솔직히 맞지?
하나 더 해줘.
근데 이게 바빠져.
알겠어, 알겠어.
어떻게 해야 되냐면 뒷발을 존나 빠르게 해야 돼.
지금 시간 열, 열한 시 오십칠 분 드디어 집을 갑니다. 다행히 지하철이 있네요. 드디어 집에 도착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